가을의 선물이라는 이제 곧 나오는 신곡이고요. 이 곡을 녹음할 때 어, 녹음의 비하인드가 있을까요? 이 곡을 녹음할 때 어려웠던 점이라든지 뭐 즐거웠던 점 있었나요?
저 있었어요. 예.
어떤 점이죠?
저, 저 처음에 그 제가 부른 그 파트가 묵묵히 버텨왔던이거든요.
네, 그렇죠.
근데 그 멜로망스의 정동환 그 작곡가님께서 제가 딱 처음 부르는데 그때가 한참 저 그 판소리 연습 많이 할 때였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가지고 묵묵히 했다가 <laughs> 선생님이 어 살짝만 네 <laughs> 사랑을 느끼면서 뭐 이런 말 했던 기억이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랬던 기억이 있어.
근데 밖에서 저희 다 같이 앉아서 듣고 있잖아요. 안에서 들어가 영열이 들어가고 작곡가님 이렇게 그냥 이렇게 저 듣고 있다가 어?
<laughs> 묵묵히 버텨왔던 이 말
아, 근데 하자 하다 가다가 어 노래랑 어 좋은데요? 계속 이렇게 하시고
맞아
음, 맞아, 맞아요.
수정하시고 파트
맞아요 맞아요.
음,
좋습니다.
네.
아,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아무튼.
네, 맞아요.
네.
아, 이 노래가 굉장히 좀 산뜻하잖아요. 그래서 녹음할 때도 저희가 산뜻한 마음으로 녹음을 했죠.
아 그죠 그죠 그죠.
네, 그리고 되게 화음을 넣을 때도 기존에 우리 노래들은 다 되게 막 이러면서 이렇게 화음 넣었는데 이거는
아 맞아. 그 제가 맞아 맞아요. 이 화음을 녹음할 때
엄청 진짜 푸르른 잔디에 누워 봐.
작곡가님 맨날
그래서 영열이 형이 그 말을 했었어요.
네.
저 안에서 쓰니까 근데 아 잘 안 되는데 건호야 너는 이제 포레스텔라야. <laughs> 갑자기 너는 포레스텔라 형님들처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테니까 어 잘 되는 거야. <laughs> 그 섬세한 화음을 해야 됐어서 아 또 새로운 노래지 않았을까 라비던스가
맞아, 맞아.
새로운 도전을 했었어요.
맞아 라비던스가 했던 노래랑 다르게
네, 즐거운 시간들이었습니다.
네.
좋습니다. 자, 첫 번째 노래를 들려드렸고 자 다음 노래는 함께 하신 분이 계십니다.
예, 다음 그렇습니다. 다음 노래는 이번에 저희가 아까 월드 뮤직을 들려드렸잖아요.
네.
저희가 또 월드 뮤직을 뭔가 하는 것보다 그런 스타일의 노래를 꼭 좀 만들어보고 같이 하고 싶었어요.
음.
그러면서 어, 어떤 분과 함께 하는 게 좋을까 막 찾다가 어, 이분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. 기타리스트 박주원 씨와 이번에 함께 하게 됐는데요. 예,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대한민국 최정상 집시 기타리스트이자 한국 음악계의 보물 같은 그런 뮤지션이시죠.
전설 보물입니다.
아,
예.
대가 보물.
보물. 진짜 어, 그 녹음 저희 앨범 처음에 가이드 해주시려고 기타를 친 것만 들었을 때도 진짜 놀랐는데 실황으로 연주하시는 걸 보고 나서
어, 같이 리허설 하는데 확 오더라고요.
네, 그러니까요. 그리고 그 손만 푸는데 그러니까 아, 정말 짱이었습니다.
어, 아, 손 푸시는데 얼마나 어.
네,
<laughs> 좋습니다.
네, 박주원 씨.
박주원 기타리스트 선생님 모시겠습니다.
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
잠깐 준비하시는 동안 티엠아이가 있다면 또 저랑 같은 동네에 잠깐 사셨더라고요. 아, 잠깐이 아니라 꽤 오랫동안 <laughs> 네, 사셨습니다.
아우.
그리고 또 저희 어머니가 재직하셨던 중학교를 나오셨다고.
아, 그런 학연을.
네, 뭐 그런 우연이 있었죠.
아, 어, 예. 어, 저희 혹시 근데 선생님 맞아요, 맞아요.
다음 노래가 좀 마초적인 노래라서.
선생님 그 마이크 주시고, 네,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아, 네.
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기타리스트 박주원입니다.
저희가 이 곡을 직접 설명하는 것보다 선생님께서 간단하게라도 이 곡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?
네, 이 곡은 뭐 장르적으로는 제가 뭐 좋아하고 뭐 제가 또 즐겨 연주하는 그런 플라멘, 플라멩고 리듬을 기본으로 이렇게 곡을 만들게 됐어요. 가사의 내용은 지난 일들, 뭐 슬픈 일들, 기쁜 일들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한 채 담담하게 뭐 내일을 맞이하자, 뭐 이런 희망적인 얘기입니다. <laughs> 저는 주로 이제 정서가 약간 집시의 그런 정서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곡에서 얼마나 우리 RabidAance 멤버들이 집시가 돼서 노래를 하는지 한번.
집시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다 깔끔하게 생겨가지고 근데.
저희 작곡가님께서 함께 연주를 해주실 예정입니다. 그러면 불러드릴까요?
네.
준비되셨나요? 좋습니다. Notas de Memorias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곡은 마지막 곡입니다, 여러분.
네, 아, 맞아요.
예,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예, 공식적인 마지막 곡입니다.
뜨겁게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마지막 인사 한번 하고 저희 불러드리시죠.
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라비던스였습니다.
라비던스였습니다.